안녕하세요, 모스트입니다. 어, 이번 시간에는 음, 예전에 꽤 시간이 좀 지난 것 같은데요. 이 PUZU DSP 그 사용법에 대해서 제가 어, 유튜브에 한번 올려드린 적이 있는데, 그 댓글에 그 이퀄라이저 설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네, 요청하시는 부분이 있어서 어, 지금 동영상을 지금 제작을 하게 됐는데요. 죄송합니다. 너무 늦어서. 네, 제가 시간이 여유치가 않아서 뭐 솔직히 게을러서 <laughs> 그랬습니다. 네. 어, 이제서야 만들게 됐고요. 어, 이퀄라이저 사용법에 대해서 어, 설명을 좀 드릴게요. 자, 이퀄라이저는 어, 보시면 여기에 그 이큐 모드가 있죠. 네, 현재는 지금 지이큐라는 모드로 되어 있고요. 이렇게 누르게 되면 어, 피이큐 모드. 이 상태에서면 그래픽 이큐, 이 상태에서는 parametric 이큐가 됩니다. 자, 그러면 parametric 이큐와 그래픽 이큐의 어, 먼저 차이점에 대해서 먼저 좀 설명을 드릴게요. 네. 뭐 목적은 어, 주파수대에서 뭐 소리를 키우고 줄이는 용도로 사용을 하죠. 네. 그런데 그래픽 이큐라는 것은 여기 보면은 여기, 여기 지금 이 에프알이라고 써있는 요 라인이 있죠. 요게 주파수예요. 네. 그리고 여기는 이제 Q 값이 되겠고 밑에는 gain이 되겠죠. 그런데 이 frequency와 Q 값은 지금 비활성화되어 있죠. 지이큐 모드에서는. 네. 그래서 그래픽 이큐는 정해진 구간 내에서만 이렇게, 자, 여기, 여기 마우스 한번 보세요. 여기요, 여기요. 그, 이 그래프를 보면 정해진 구간 내에서만 이렇게 감쇄 증폭을 할 수 있습니다. 네. 이렇게. 이렇게. 이게 그래픽 이큐예요. 아, 그런데 여기서 먼저 제가 좀, 어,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큐는 가급적이면, 가급적이면 억제 용도로 사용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. 넘치는 아이를 억제시키는 용도로 먼저 좀 사용을 하시고, 불가피할 경우 증폭을 선택을 하셔야 됩니다. 네. 자, 그래픽 이큐는 이렇고요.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정해진 주파수 내에서 감쇄 증폭을 할 수 있습니다.
그리고 parametric equalizer 이큐는 정해진 구간이 아닌 어느 위치에도, 어느 위치에든지 갖다 놓을 수가 있어요. 네. 어느 위치에든. 뭐 과거에는 보면은 이 parametric 이큐가 통상적으로 뭐 네 개, 뭐 이 정도였거든요. 그런데, 어, 요즘 프로세서들은 보면 그냥 이렇게 그냥 모든 구간에서 네, 이렇게 설정이 가능하더라고요. 네. 그런데 꼭 이게 좋은 것만은 아니에요. 가급적이면, 어, 이 이퀄라이저는 특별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사용을 안 하시는 게 좋겠죠. 네. 음, 너무 심각하게 되면 일단 소리에 왜곡이 생길 거고요. 또 위상도 틀어집니다. 여기에서. 네. 그래서 가급적이면 적당하게 딱 필요한 부분만 사용을 하시는 게 좋고요. 자, 다시 한번 정리할게요. 그래픽 이퀄라이저는 여기를 보시면 비활성화 되듯이 정해져 있는 구간에서만 감쇄 증폭을 할 수 있어요. Parametric 이큐는 정해진 구간이 아닌 어느 원하는 위치에든 갖다 놓고 감쇄 증폭을 할 수가 있고요. 여기에서 자, 여기 보시면 여기는 주파수가 되겠고요. 지금 십삼 채널을 제가 컨트롤하고 있어서 빨간색으로 변했네요. 자, 삼백팔십구 헤르츠에서 자, 이 Q 값은 무엇이냐? 자, 여기 그 여기 그림을 잘 보세요. 이 Q 값을 넓히게 되면 자, 여기 보시면 Q 값이 변하죠. 자, 이렇게도 설정하셔도 됩니다. 여기서 숫자를 바꾸셔도 되고 마우스로 이 화살표를 이렇게 끌어당겨도 돼요. 네, Q 값은 이렇게 중심이 되는, 지금 여기 중심이 되는 주파수 삼백팔십구 헤르츠죠. 이 중심이 되는 주파수에서 이 폭을 얘기하는 겁니다. 네, 이렇게. 자, 폭이 넓어지면 그 인근의 주파수들도 함께 감쇄가 되겠죠. 네, 폭이 이렇게 좁아지면 이 구간에서만 감쇄가 되겠죠. 네, Q값이라는 건 이런 의미고요. gain이라는 거는 네, 소리의 크기입니다. 소리의 크기. 이렇게 어, 여기에서 숫자를 키보드로 변경하셔도 되고 이렇게 직접 마우스로 끌어서 네, 설정이 가능합니다. 자, 그리고 뭐 이제 여기에 보면은 리셋 버튼이 있죠. 리셋. 네, 이 리셋 버튼이 있는데 어, 뭐 예를 들어 내 차량에서 소리를 들으면서 내가 이렇게 어, 어, 신중하게 어, 소리를 만들었어요. 이렇게.
그런데 만들다 보니 어, 소리가 좀 이상해. 자, 그런 경우에는 다시 초기화를 시킬 수 있어요. 이 리셋 버튼을 누르게 되면 전체 적용되어 있던 것들이 디폴트 값으로 돌아옵니다. 네, 초기 값으로. 자, 그리고 어, 예를 들어 자, 백 헤르츠에서 이렇게 내가 설정을 했어요. 그런데 이전 소리를, 이전 소리와 비교를 해보고 싶어요. 그런 경우에는 여기 있는 예, 이 버튼을 눌러주시면 적용되지 않은 값 그리고 적용된 값을 비교를 해볼 수 있습니다. 네, 이렇게 하나씩은 이렇게 비교를 하시면 되고, 그리고 여러 개를 예를 들어 뭐 적용을 했어요. 막 이렇게 네, 이렇게 적용을 했어요. 그러면 요 적용된 값과 적용되기 전에 값을 비교를 해보시고 싶다면 전체적인 것들을 패스를 누르게 되면 원래 기본 값으로 다시 돌아갑니다. 그리고 다시 적용된 값을 듣고 싶으면 이 패스 버튼을 누르게 되면 다시 적용된 값으로 가겠죠. 네. 자, 그리고 어, 여기에는 없는데요. 그 shelving이라 그러죠. 어, 선택한 주파수 이상의 소리를 전체적으로 들어 올리는 거죠. 자, 그런 경우에는 이 프로세서는 여기에서 이 Q 값을 넓혀주면 됩니다. 네, 이런 식으로. 네, 이런 식으로. 자, 다시 한번 볼게요. 자, 이런 식으로 해서 Q 값을 이렇게 넓혀주고 위치를 이동을 해주면 네, 이런 식으로 전체적으로 네, 소리를 들어 올렸다 내렸다 할 수가 있죠. 네. 이 기능이 뭐 탭이 없다고 없을 때는 뭐 이런 식으로 응용을 하셔도 돼요. 네. 어, 이렇게 어, 그리고 이큐를 적용을 하게 되면 요, 요, 여기에 이렇게 정보가 다 보입니다. 네. 무엇을 적용을 했는지 예, 정보가 보입니다. 네. 어, 이렇게 이퀄라이저 어, 사용법에 대해서 좀 알아봤고요. 어, 가급적이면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가급적이면 억제 용도로 먼저 사용을 하시고 불가피할 경우 네, 증폭 용도로 사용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 가급적이면 불필요한 구간은 가급적이면 불필요한 구간은 사용하지 않는 게, 최대한 억제하는 게 좋습니다. 네. 네, 오늘 여기까지 그래픽 이큐, 네, 이 PUZU 디에스피에서 이 이큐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좀 알아봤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